여러분의 음산한 비밀들 채널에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과거의 친구와 그로부터의 오싹한 전화에 관한 어두운 비밀 이야기를 함께 탐험할 것입니다. 숨겨진 비밀이 현재의 우리의 삶을 위협할 수 있을까요? 오늘의 이야기는 어릴 적부터 알고 지낸 친구에 관한 것입니다. 그는 아버지에게서 끔찍한 고통을 겪어야 했습니다. 이 아픈 기억들이 진정으로 사라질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들은 두려움이 가득한 전화로 되돌아올까요? 이렇게 써도 될런지 좀 망설여지는 이야기입니다. 간밤의 꿈에 그 친구가 나와서 불현듯 생각이 나서서 보겠습니다. 초등학교 2학년 때부터 알던 녀석이 있습니다. 내 안경을 쓰고 똘똘하게 생긴 것 같으면서도 좀 어벙하다 친구였습니다. 5학년 때도 같은 반이었고 중학교 올라가서는 2, 2학년, 제가 미국으로 이민 가기 전까지 같은 반이었습니다. 중학교 때부터 많이 친해졌죠. 좋아하는 게임들도 비슷하고 같이 공부도 하고 여러 친구들과 두루두루 뭉쳐서 자주 놀기도 하고 PC방도 자주 갔죠. 미국으로 이민 간 뒤 오랜만에 한국에 나와서 만났습니다. 연락하기도 쉬웠고 만나는 것도 아주 시원시원하게 만났죠. 그 녀석 자취방에 가서 자기도 하고 다른 친구하고 셋이서 만나 찜질방도 같이 가고 제가 한국에 2년간 머무르는 동안 여러 번 만났는데 마지막 만났을 때 일어났던 일입니다. 언제나처럼 고기부에 가서 소주 한잔하면서 조금씩 취기가 올라올 무렵 그 녀석 폰으로 전화가 오는 겁니다. 번호를 확인하더니 그냥 무표정하게 소리를 껐습니다. 뭐 나랑 수다 도는 중이었으니 그랬거니와 전화가 계속 옵니다. 끊으면 오고 끊으면 오고 계속 오더군요. 나, 뭐야, 내 스토커냐, 뭔 전화가 이렇게 오냐. 아버지야, 신경 쓰지 마. 가끔 저러죠. 내 통금 없잖아. 아버님이 뭐, 술이라도 드셨나? 제가 농담을 하니깐 그 녀석 언제나처럼 피식 웃고 맙니다. 한두 잔 정도 더 마셨을 때 갑자기 녀석이 심각해졌습니다. 내가 우리 아버지 얘기 꺼낸 적 없지? 그러게 너네 어머니는 중등 때 뵌 적도 있고 통화도 한 적 있는데 사실 좀 사정이 있다. 약간 놀라운 얘기였습니다. 친구 녀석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 정도가 좀 심해서 초등학생, 중학생 시절에는 친구하고 친구 동생이 많이 맞았다고 하더군요.
발가벗기고 거실에 엎드려 거처를 시킨 뒤 야구방망이로 엉덩이와 등을 마구 때렸는데 심하게는 20분에서 30분 가까이 매질이 계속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일이 몇 년씩이나 계속 이어져 왔다고 했죠. 친구 어머님이 굉장히 착하고 좋은 분이셨고 이 녀석도 얼굴에 상처가 나 있거나 어른들에게 부담감을 느끼거나 하는 모습을 보인 적도 없어서 저는 상상할 수도 없었습니다. 무릎 꿇고 앉으라고 한 다음에 허벅지를 발로 계속 받아 그걸 쉬지 않고 계속하더라. 나중에 자기가 자빠져 넘어질 정도로까지 술 취해 집문도 못 가놓으면서 그렇게 계속 패는데 난 괜찮았는데 동생 패는 거 보고 눈알 돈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 듣는 사람도 고통스럽고 무서운 이야기인데 이 녀석도 많이 힘든 눈빛으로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요즘은 자기가 커지고 동생도 커져서 그리고 아버지의 몸이 점점 쇠약해지는 없다고 동생과 어머니다 정말 쭉 그림을 다해 보살피는데 몸 상태는 나아지지 않으시고 대신 어디서 그렇게 술을 몰래 가지고 오시는지 방문 걸어 잠그고 계속 드시면서 취하실 땐 정신병자 같은 행동을 많이 한다고 했습니다. 친구 녀석은 저한테 자기 폰을 건넸습니다. 부재중 전화 17통, 음성 메시지 5통, 전부 친구 아버지로부터 왔습니다. 저는 음성 메시지를 틀었습니다. 약간 쉰 듯했지만 굉장히 차분한 평범한 아저씨의 목소리였죠. 첫 번째는 영훈아, 시간이 좀 늦었잖아. 얼른 들어와라. 두 번째는 큰아들 어디냐, 위험한데 밖에 너무 오래 돌아다니지 말고 얼른 집에 와야지. 뭐 대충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친구는 계속 제 표정을 살고요. 세 번째는 약간 흐느끼는 목소리로 영훈아, 아버지다 힘들다. 많이 힘들다. 지치고 힘들다. 아빠다 영원아. 네 번째, 힘들다. 힘들어. 힘들다. 여기서 깜짝 놀랐습니다. 친구도 안 들어도 알겠다는 표정을 지었죠. 그리고 마지막 음성 메시지, 힘들다. 힘들다고. 내가 힘들다고. 죽여버릴 거야. 죽여버린다. 이 개새끼라. 여기서 너무 깜짝 놀라서 심장이 멎을 뻔했죠. 진짜 헉소리가 나오면서 폰을 귀에서 뗐습니다. 지금도 그때 생각하면 정말 무섭네요. 수학기 너머로 고래고래 비명을 지르다 힘들다고 하다다 큰 소리로 웃었다다 죽여버리겠다고 하는 영훈이 아버지의 목소리다 찢어질 듯 들렸고 석은 그냥 아무 말 없이 전화기를 달라는 뜻으로 손을 내밀었습니다.
요즘 이러십니다. 자기도 처음엔 기절할 정도로 놀랐는데 이럴 때마다 패턴이 같아서 지금은 견딜만하다고 말하더군요. 자긴 밖에 나와서 살고 있지만 같이 있는 동생이란 어머니가 걱정된다고 자기 아버지한테 미안하지만 병원에 입원시키고 싶은데 단순한 알코올 중독일 뿐 미치거나 하진 않았으니 잘 보살피라는 말밖에 못 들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몇 달 뒤 연락이 왔습니다. 친구 아버지가 방 안에서 목을 매달아 자살하다 했죠. 유서 같은 건 없었고 마지막으로 친구에게 나기 새끼야, 지옥에서 보자라고 전처럼 비명을 지르는 음성 메시지를 남기셨다고 했습니다. 친구는 조금 떨리는 목소리로 오지 않아도 된다고 자기가 연락할 테니까 잘 지내라고 하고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지났네요. 아직까지도 연락은 없다. 그것이 바로 친구와 과거로부터의 오싹한 전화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결코 사라지지 않는 비밀들은 단지 돌아올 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고통과 두려움을 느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더 많은 공포 이야기를 듣고 싶다면 이 영상을 좋아하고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음산한 비밀들 채널을 구독하여 우리가 함께 더 많은 무서운 비밀들을 탐험해 나가기를 바랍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만나요.